안녕하세요. 유진테크놀로지 대표 이미연입니다. 오늘 유진테크놀로지 기업설명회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저희 유진테크놀로지 제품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 제조 공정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을 생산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 페이지입니다. 아, 저희가 넘버 원이라는 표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저희가 이차전지 시장 금형시장에서 비중을 제일 높게 좀 차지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좀 표현을 한 장표이고요. 저희 고객사로는 장비 제조사, 배터리 제조사, 그리고 전기 제조사로 구분이 됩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저희 회사의 일반 현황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저희 유진테크놀로지는 여형국 대표하고 저하고 각자 대표로 되어 있고요. 여형국 대표 같은 경우는 알앤디 관련 기술 총괄을 맡고 있고요. 저는 기술 영업 총괄을 좀 맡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 둘 다 기계공학을 전공한 설계쟁이로 이십 년 이상 근무를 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유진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이천십 년 오월에 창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현재 구성원이 이백십 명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본사에 백여 명이 근무를 하고 있고요. 저희가 해외 사이트 자사, 자회사에 백십 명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유진 같은 경우는 네 개의 사 개국이에요. 저희 다섯 곳에 지금 거점을 좀 가지고 있는데요. 미국, 중국, 폴란드, 헝가리에 거점을 좀 두고 있습니다. 유진테크놀로지 아이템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한 번에 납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계속 유지보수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배터리 제조사 근처에 항상 사이트를 좀 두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저희 유진테크놀로지 회사 연혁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이천십 년도에 유진테크놀로지 법인을 설립을 했고요. 이천십오 년도에 미국 법인, 그리고 이천십육 년도에 중국 법인, 그리고 이천십팔, 칠 년도에 폴란드 법인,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 헝가리 법인을 설립을 했고요. 저희가 작년 같은 경우는 얼티엄셀 대응을 위해서 오하이오주에 추가 공장 설립을 한 상황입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팔 페이지입니다. 저희 이차전지 제조 공정 및 제품 적용 영역에 대한 좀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유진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배터리 전 공정에 다 공급을 하고 있는데요. 배터리 제조 공정은 크게 전극 공정, 그리고 조립 공정, 그리고 활성화 공정으로 좀 나눠져 있고요. 전극 공정에도 여러 공정들이 있는데요. 유진 같은 경우는 slitting 공정에 좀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나이프 유닛과 friction shaft를 좀 공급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조립 공정 같은 경우는 저희 유진의 메인 아이템인 notching 공정에 notching 금형과 notching 금형을 운영할 수 있는 notching unit press unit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는 또 lamination과 패키징 쪽에요. 라미커터 유닛과 포밍 금형, 그리고 포밍 금형을 운영할 수 있는 자동화 장비를 공급을 하고 있고요.
특이하게 저희 같은 경우는 소재 파트인 리드 탭을 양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활성화 공정에 degas 공정이 있는데요. 이 degas 공정에도 저희가 자동화 장비를 공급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구 페이지 되겠습니다. 저희 제품 포트폴리오 및 고객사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유진 같은 경우는 세 개의 사업부로 좀 나누어져 있습니다. 정밀금형사업부, 그리고 정밀기계부품사업부, 그리고 리드 탭 사업부로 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희가 매출 비중 같은 경우는 정밀금형 쪽에 칠십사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정밀기계부품 쪽에 이십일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리드 탭에 일 점 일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저희 고객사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저희 고객사로는 배터리 제조사인 엘지 에너지솔루션, 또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에스케이온, 얼티엄셀, 그리고 다이슨이 있고요. 뭐 솔브리지나 에너테크 등등해서 배터리 제조하는 제조사들은 저희가 거의 다 거래를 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배터리 제조사에 장비를 공급하고 있는 장비사도 고객사로 좀 가지고 있습니다. 피엔티, 씨아이에스, 뭐 디에이 테크놀로지, 하나정밀기술을 거래를 하고 있고요. 특이하게 보시면 저희가 만츠라는 곳은 독일의 장비 회사입니다. 이 만츠도 저희가 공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리드 탭 때문에 전기차 제조사도 일 차 벤더로 좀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리비안, 현대차, 폭스바겐도 일 차 벤더로 공, 써 공급을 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십 페이지입니다. 저희 사업장 현황인데요. 유진 같은 경우는 유럽의 폴란드와 헝가리 거점을 좀 가지고 있고요. 아시아 쪽은 중국과 대한민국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쪽은 오하이오주와 미시건 쪽에 두 곳의 공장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진의 핵심 경쟁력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십이 페이지입니다. 어, 노칭금형 점유율 일 위입니다. 실질적으로는 저희하고 경쟁사 두 곳에서 양산 공급에 대한 경험을 좀 가지고 있고요. 유진 같은 경우는 국내 시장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십삼 페이지입니다. 아, 저희의 메인 아이템인 노칭 금형에 대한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아, 그림을 보시면요, 가운데 노칭 금형이 있고요. 저희가 전극판이 노칭 이제 trimming을 하는 건데요. 저희가 배터리 안에 형상을, 모형을 타발해주는 금형입니다. 그래서 굉장한 정밀도를 좀 요구를 하고 있는데요. 일 마이크로에서 삼 마이크로의 정밀한 기술력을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실제 노칭 금형 같은 경우는요, 배터리의 제조 공정 및 또 노칭 금형, 그리고 장비, 소재에 대한 전반적인 기술이 없으면 공급하기 좀 힘든 아이템입니다. 왜냐하면은 어떤 타발을 했을 때 미타발 현상이 있으면요, 그거에 대한 책임 유무가 좀 따져집니다. 그랬을 때 이 전반적인 기술을 알고 있지 못하면은요, 다 금형이 좀 원망을 듣는 상황이라서 좀 매출에 좀 영향을, 많은 영향을 미치는 아이템이라서요. 그 정도로 많이 예민한 제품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유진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 삼 사 이외에도요, 유럽이나 미국 그리고 아시아 쪽에도 많은 공급 이력을 좀 갖고 있기 때문에 십 년 이상의 동안 많은 데이터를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느 회사보다도 좀 경쟁력이 있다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십사 페이지입니다. 유진의 또 다른 이제 부서인 저희가 정밀 기계 부품 사업부에서 공급하고 있는 파트들입니다. 저희가 많은 부품들을 공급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메인 아이템들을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slitter 쪽에 들어가는 나이프 유닛과 friction shaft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notching 공장에 들어가는 notching 금형을 운영할 수 있는 notching 정밀 프레스 유닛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라미 커터 유닛이라고 표현을 좀 해봤는데요. 대부분의 roll-to-roll 장비 같은 경우는요, 감아주고 잘라주고 붙여주는 게 반복되는 공정들입니다. 유진 같은 경우는 그 모든 공정에 많이 좀 최적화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실제 라미 커터 유닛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기존의 라인에서는 작업자들이 다 해체하고 또 조립하고 그 세팅을 하는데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됐었습니다. 그러면은 그 장비 자체, 라인 자체가 두세 시간 부동이 되는 거였는데요. 유진 같은 경우는 기업들이 쉽게 일할 수 있게 좀 만들어 봤습니다. 저희 내부적인 모든 기술력을 다 들여서요. 오퍼레이터들 같은 경우는 교체 시간이 오 분에서 십오 분밖에 소요되지 않습니다. 그 정도로 양산에 많은 영향을 미쳤다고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입니다. 십오 페이지입니다. 저희가 마지막 사업으로 이제 lid tab 사업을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유진에서는 lid tab을 양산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공정을 다 내재화 시켜서요. 안에서 도금 공정 및 그리고 저희가 assay 공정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Lid tab 같은 경우는 제품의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도금 기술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제품 그림을 봐주시면은요, 저희가 이제 피피 필름이 붙는데 그 소재의 피피 필름을, 피피 필름이 융착을 시킬 때요, 저희가 단순하게 카파나 알루미늄 소재 위에 바로 붙이는 게 아니라 표면 처리를 한 위에 붙이기 때문에요. 이 도금 기술이 떨어져서 제대로 된 융착이 되지 않으면은 저 피피 필름이 좀 떨어져서요, leak가 생길 수가 있고 그러면은 어떤 폭발의 우려가 좀 생길 수 있어서 상당히 기술력을 요하는 제품이고요. 우측 그림 봐주시면 저희가 엣지 가공 기술이라고 좀 되어 있는데요. 어, lid tab의 어떤 사이즈나 두께는요, 출력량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고출력일수록 lid tab 사이즈는 좀 크고요, 두께가 두꺼운데요. 두께가 두껍다 보면은 이 끝 모서리 부분에 있어서요, 피피 필름을 붙일 때 어떤 기포나 leak 현상이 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진 같은 경우는 이 소재의 엣지 부분을 저렇게 눌러주는, 눌러주는 기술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피피 필름이 그 눌러준 부위 형상을 그대로 타서 어떤 틈새 없이 잘 붙일 수 있는 좀 원천 기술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직접 아까 도금을 운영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대부분의 도금이라고 하시면 되게 열악한 환경의 쓰리디 업종이라고 생각을 하신데요. 유진의 도금 라인은 모두 다 인라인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환경이고요. 실제 저희가 이걸 자동화시키다 보니까 생산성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됐고요. 그리고 저희가 불량률도 많이 감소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떤 작업의 효율성이 굉장히 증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품질의 균일성을 유지하다 보니까 어느 회사보다 사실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품질이든 단가면, 단가면에서 상당한 경쟁력을 좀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입니다. 저희가 시장 현황 및 전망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저희도 요 장표 같은 경우는 리서치 회사에서 공급한 자료를 저희가 좀 장표화 시켰는데요. 이천사십 년까지 매년 삼십칠 퍼센트의 어떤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장표입니다. 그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유진의 매출 성장도 급속도로 좀 성장을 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저희가 십팔 페이지하고 십구 페이지 같은 경우는요, 배터리 제조 삼 사의 어떤 증설 현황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한 장표인데요. 어, 실제로 배터리 삼 사가 글로벌 해외 쪽에 칠백칠십구 기가와트 정도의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보통 일 기가와트 투자를 하는데 한 천억 정도가 소요가 되거든요. 그럼 실제 전 세계 시장에 칠십팔 조의 투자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랬을 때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미국 쪽에 좀 투자가 되는데요. 유진 같은 경우는 해외에 많은 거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많이 유리한 상황이고요. 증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유진의 매출세도 상당히 증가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십팔 페이지 같은 경우도 어떤 생산 거점에 대한 표현입니다. 좀 참고해 주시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저희의 유진의 투자 포인트에 대한 부분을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십일 페이지입니다. 아, 좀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유진은요, 장비 회사하고 많이 다릅니다. 장비 회사 같은 경우는 어떤 증설에 따른 한 번에 매출이 증대가 되고 끝인 건데요. 유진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제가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라고 좀 표현을 해봤습니다. 유진은 모든 제품 대부분이요, 소모품입니다. 소모품이라서 양산이 많이 늘어나고요. 양산 속도가 안정화되고 가동이 많은 시간에 가동이 될수록 물량이 늘어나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매출이 좀 증대가 되고요. 저게 보시면은 이제 금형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저희의 비-, 매출 비중의 가장 큰 포지션을 좀 차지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금형이라고 하면 일반 단순한 뭐 사출, 압출 그런 금형이 아니라요. 말 그대로 저희 굉장히 고가의 정밀 프레스 금형이고요. 저희 금형 같은 경우는 처음에 매출 구조가요, 신작을 제작하면 신작 매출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금형의 제일 안쪽에 보면 펀치 다이 쪽을 칼날이라고 표현을 드리면은요, 소재를 잘라주는 칼날인데 그 칼날 같은 경우가 저희가 업체하고 약속을 한 게 있습니다. 한 백만 타 정도를 치면은 저희가 금형을 하차를 시켜서요, 저희 회사에 가져와서 다 분해 조립, 분해를 하고요. 저희가 다 측정을 하고 또 재연마를 하고 재조정을 해서요, 다시 재조립을 해서 저희가 공급을 하는데요. 사실 이러한 공정들 때문에 많은 시간과 기술력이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저희가 금형 같은 경우는 한 모델당 사 배수로 공급을 합니다. 그래서 금형을 하차했을 때도 라인의 부동이 없이, 어, 스페어 금형을 다시 장착을 시키고 이렇게 해서 계속 반복이 되는 건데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저희가 신작 매출이 발생한 다음 백만 타마다 어, 리, 어, 연마 매출이 발생이 됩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금형의 그 칼날의 수명을요, 한 이십 번 정도 연마할 수 있는 칼날의 수명을 줬습니다. 그러면은 백만 타씩 한 스무 번을 치게 되면은요, 이천 번을 치는 건데요. 그 이천만 타 정도 타발을 하면은 이 칼날의 수명이 다합니다. 그러면은 그냥 폐기시키는 게 아니라 저희가 그 칼날 부위만 다시 제작을 해서 공급을 해드립니다. 그게 리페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실제 원한 금형 자체가 두 번 정도의 리페어를 하면은요, 어, 금형을 폐기를 시켜야 됩니다. 왜냐면은 마모가 일어나고 어떤 변형 때문에요. 저희가 금형 자체가 미크론 단위로 공차 관리를 하다 보니까요, 어, 변형이 일어나면 사용을 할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리페어까지 가는 시간을 저희가 최대 장기로 봤을 때도 삼 개월 아니고요. 더 양산이 안정화되면 더 빠른 시간 안에 교체가 이루어지는 거고요. 그랬을 때 저희가 금형의 완전한 폐기까지는 구 개월이라고 좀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 또한도 저희가 안정적인 양산이 이루어지면 빨라지는 거라서 금형은요, 신작 매출, 연마 매출, 그리고 리페어 매출, 그리고 양산 신작 매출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는 겁니다. 금형 이외에 유진테크놀로지의 모든 아이템들이 다 그렇습니다. 유진의 아이템은요, 소모품이지만 한 번 쓰고 버리는 아이템들이 아니라요, 저희가 지속적으로 유지 보수를 해줘야지 배터리 자-, 제조사에서 라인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정밀도도 중요하고요. 고가의 제품들을 공급을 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입니다. 아, 저희가 안정적인 value chain이라고 좀 표현을 해봤는데요. 유진 같은 경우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의 금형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 저희가 백 퍼센트 독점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케이온은 저희가 작년 십일월에요, 양산 테스트를 통과를 했고요. 내년부터는 저희가 에스케이온도 공급을 하는 걸로 얘기가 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큰 회사들에 대한 어떤 매출망도 가지고 있고요. 그 외에 해외 사이트에 많은 글로벌 업체들도 기업 거래를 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 이제 금형 자체가 공급하는 회사들이 두 회사가 없다는 이유는요, 어, 먹거리가 작아서 그런 게 아니라 실제 대단히 높은 기술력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 기술력에 응대할 수 있는 회사가 저희하고 경쟁사 두 군데밖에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진테크놀로지는 시장에서 굉장히 우위를 차지, 차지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입니다. 이십삼 페이지인데요. 글로벌 확장 전략이라고 저희가 좀 표현을 해봤는데요. 아시겠지만 배터리 제조사들이 해외 사이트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제조사들도 배터리 사회 합자사로 많은 투자들을 하고 있는데요. 유진테크놀로지는요, 유럽, 미국, 그리고 중국에도 거점을 좀 가지고 있고요. 저희가 올 연말 같은 경우는 인도네시아도 저희 해외 사이트 법인을 설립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증가되고 있는 글로벌 확장 전략에 가장 적합한 회사가 유진이기에 유진은 앞으로의 어떤 성장세가 더 좋아질 거라고 표현을 하기 위해서 좀 준비한 자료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입니다. 이십사 페이지입니다. 저희가 신사업 성장 동력으로요, 노칭 프레스와 리드탭을 좀 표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사실 그간 저희 유진테크놀로지, 테크놀로지에서 노칭 프레스는요, 저희 금형 기술 때문에 공급을 했었습니다. 왜냐면 어, 저희 금형은 굉장히 고난이도의 제품이고요. 되게 예민한 제품인데 장비들이 저희 금형에 대해서 어떤 기술력이 뒷받침이 안 돼주면은요, 저희 금형 같은 경우 어떤 기술에 대한 구현을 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아이템인데요. 실질적으로 그 부분에 약간 어, 애로사항이 많아서 저희 여영국 대표께서 사실 개발을 했고요. 저희가 엘지에너지솔루션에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테스트가 통과돼서요. 현재 같은 경우는 저희가 폴란드 전 사이트에 유진의 노칭 프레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한 육십이 대 정도 공급이 되어 있고요. 저희가 사 년 전부터 지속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요, 어떤 내구성이나 제품 특성, 성능 부분에서 사실 검증이 된 상황이라서요. 요즘 같은 경우 사실 어떤 배터리 제조사뿐만이 아니라 장비 제조사에서도 수주가 좀 문의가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저희가 요 아이템도 향후 먹거리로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라고 봐지고, 봐지고요. 저희가 뭐 이따 후단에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레이저 노칭에 따른 부분 때문에도 저희가 어, 금형 노칭 프레스의 어떤 매출이 좀 성장세가 보여질 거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입니다. 아, 저희 두 번째 이제 신사업 성장 동력으로 보는 리드탭입니다. 유진의 리드탭에 대한 부분요, 사실 다품종 소량으로 굉장히 많은 기업들을 상대를 좀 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소재들과 필름들을 좀 다루다 보니까요, 많은 데이터가 좀 확보가 되어 있고요. 저희가 재작년부터 좀 방식을 바꿨습니다. 저희도 양산에 대한 준비를 좀 하고자 해서 저희가 이천이십 년도에 신사옥 이전을 하면서요, 리드탭에 대한 어떤 capa를 약간 증설을 한 상황이고요. 저희가 월 한 백만 세트의 생산 capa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번에 이제 투자금을 유치하면서요, 리드탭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백만 세트 capa, capa까지 좀 capa up을 할 상황입니다. 왜냐하면은 저희가 지속적으로 계속 업체를 응대를 하다 보니까요, 다이슨 같은 경우는 저희가 양산 테스트에 좀 통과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다이슨 같은 경우는 저희가 싱가포르에 공장을 짓는 걸 알고들 계실 텐데요. 어떤 마지막 파이널 포장에 대한 부분만 좀 조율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올해 말이나 내년 초가 되면은요, 양산에 대한 어떤 결과를 저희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어, 배터리 제조사 관계 회사인 소재사하고요, 개발을 하고 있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그 또한도 지금 결과치가 좀 상당히 좋게 나오고 있어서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올 연말이나 내년 초에 저희가 어, 외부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두 회사에 대한 어떤 양상이 좀 안정화가 되면은요, 현재 저희가 이제 리드탭에 대한 매출 전망치를 좀 표현을 해놨는데요. 좀 보수적으로 잡아놓은 부분입니다. 요 두 회사에 대해서 양산이 결정이 나면은 이 매출 증가세는 훨씬 도표보다 좋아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아, 저희 경영 성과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십칠 페이지입니다. 어, 도표를 봐주시면 저희가요, 이천이십 년부터 매년 십삼 퍼센트 이상의 어떤 성장을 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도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률이 십구 퍼센트까지 좀 달성이 되어 있는데요. 실제 이렇게 봐주시면은, 아, 종전에는 뭐 영업이익이 좀 낮았었는데 왜 갑자기 높아졌냐. 그리고, 어, 이십이 년도 같은 경우는 매출은 높아졌는데, 아, 왜 저러냐 막 이렇게 말씀을 좀 하시는데요. 실제 저희가 작년 같은 경우 지정감사하고 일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요, 매출 채권하고 어떤 재고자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보수적으로 사실 타이트하게 관리를 하시다 보니까요, 그 부분 때문에 상당히 힘들었는데, 저희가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많은 부분을 다 해결을 하고 넘어온 상황이라서, 어, 그에 따른 결과가 상당히 좀 좋게 나온 부분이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을 높이기 위해서 내부적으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원가 절감 및 어떤 내부 공정에 대해서 많이 개선을 하고 있는 상태라서 당장에 급하게 오래 보여진 부분이 아니라 저희가 몇 년 전부터 꾸준하게 노력하고 있던 부분이 결과치가 나왔다고 좀 좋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아, 요 부분은 이제 별도 사항이라 좀 참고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구 페이지입니다. 저희가 매출 현황에 대해서 사업 부분별로 좀 한번 나눠봤습니다. 저희가 정밀금형, 그리고 정밀기계부품, 그리고 리드탭으로 좀 구현을 해봤는데요. 봐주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어, 노칭금형을 중심으로 매출 성장세가 상당히 올라가고 있는 부분이 보입니다. 이 부분은 매출 어떤 글로벌 확장이 더 많고 증설이 많아지면요, 그에 따라서 더 빠르게 성장할 거로 좀 보여질 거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리드탭 같은 경우도요, 저희가 한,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세가 보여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 페이지입니다. 아, 이 부분은 저희가 매출을요, 고객사별로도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어, 붉은색 같은 경우는 엘지고요, 파란색은 삼성인데요. 어, 삼성은 보시면은 매출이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 부분이 보여지실 텐데요. 아, 저희가 붉은색 부분 보면은 이십일 년도부터 매출이 좀 하락을 하고 있는 게 보여지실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더 잘 보시면은 이십삼 년도부터는 다시 매출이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엘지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 년 동안 증설에 대한 포지션은 저희 금형 노칭이 아니라 레이저 노칭에 따른 증설만 사실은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저희가 증설이 그렇게 간다고 기존에 있는 금형 노칭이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저 기존에 십 년 이상의 어떤 투자됐던 부분 지속적으로 운영이 되는 부분이고요. 증설에 따른 부분이 엘지만 이렇게 레이저 노칭을 좀 갔었는데요.
이십삼 년도 보시면은 안, 다시 저희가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는 건요, 레이저 notching이 안 되기 때문에 저희 쪽으로 다시 돌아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현대차 같은 경우는요, 어, 레이저 notching을 안 가겠다고 엘지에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지금 엘지 사이트에 현대차 관련 어, 레이저 notching들은요, 저희 금형 notching으로 전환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올 하반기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에 표현은 안 돼 있는데 하반기 같은 경우도 열네 라인의 수주가 들어온 상황입니다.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도 저희가 거점이 없었는데 급하게 해외 법인을 투자하는 이유가요, 어, 그 당시 인도네시아 현대차 관련 라인이 증설이 될 때 레이저 notching으로만 다 증설이 됐었는데요. 그 부분이 다 지금 교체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또한도 염려를 안 하시고 오히려 좋은 소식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 다음 페이지입니다. 이제 마지막인데요. 저희 유진의 성장 로드맵이라고 좀 표현을 해봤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주력 제품 성장 전략이요. 아, 모든 아이템들이 다 소모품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고가의 소모품이고요. 유진에서 유지보수를 끊임없이 해주지 않는 이상은 유지가 불가능한 소모품들입니다. 그리고 사실 저희의 이제 메인 아이템인 금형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작년에 보면은 전 사이트에서 한 팔백오십여 벌을 좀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 팔백오십 벌이 지속적으로요, 연마 매출, 리페어 매출, 그리고 양산 신작 매출이 반복이 돼서 일으켜지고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한 이십육 년도 정도로 예상을 하면 현재 증가 추세를 보면은요, 증설 추세를 보면은 저희가 한 삼천여 벌 이상의 금형을 핸들링을 할 거라고 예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그 또한도 신작 매출, 연마 매출, 리페어 매출, 양산 신작 매출이 발생이 될 거고요. 지금 사실 안정화가 많이 안 되어 있습니다. 전지, 전기 어, 배터리를 제조하는 운영사들이 안정화가 안 됐는데 어, 삼 년 정도 후면은요, 순차적으로 계속 안정화가 되면은요, 그 소모품의 소모 시간은요, 훨씬 당겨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유진의 어떤 매출 성장세는 더 좋아질 거고요. 아, 저희는 수익성 강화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계속할 겁니다. 원천 기술은 유진이 가져가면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어떤 외주 인력에 대한 원가 절감을 하는데도 많은 노력을 할 거고요. 아, 저희의 지금 아이템이 굉장히 많습니다. 유진의 포트폴리오 자체가 저희 다변화를 좀 표현을 해봤는데요. 처음부터 이 많은 아이템을 운영했던 건 아니거든요. 저희가 매해마다 두세 가지 아이템을 추가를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유진은요, 업체가 편하게 일하실 수 있도록 유진의 많은 기술력이 집약되는 제품들을 끊임없이 만들어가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겁니다. 지금까지 유진의 기업 설명에 대한 자료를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